안녕하세요. 천지도운 신자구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불러드릴게요.
네.
1984년 9월 3일생이시고요. 서씨의 여성분이십니다. 현재는 이혼 소송 중이거든요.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보이시는 게 있으신지.
이 사람 그분한테 위자료를 받으려고 해요? 근데 받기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. 약간 이 여자 자체가 시끄러운 소리를 끌어안고 있다 보니까 모든 일이 해결은 잘 안 되니까 시끄러운 소리가 나겠죠. 근데 제가 볼 때는 소송에서 위자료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 여자한테도 잘못은 있다고 나옵니다. 이게 공개적으로 이혼의 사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나오는 부분은 없잖아요. 그죠?
네.
이분이 목표하는 거랑 이분이 바라는 그 금액은 있는 것 같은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변호사도 이분한테 쉽지 않겠다고 얘기는 하신 것 같은데.
그러면 이분이 최근에 자신의 SNS에다가 지금 10kg 정도가 쪘다고 혹시.
근데 이 사람은 건강 때문에 이렇게 살이 찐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이분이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살이 찐 거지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거든요. 이 사람 성향 자체가 되게 착실한 것처럼 그러기는 해요. 근데 이상하게도 이 사람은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달고 다니는 것 같아. 이 사람은 예의도 바르고 그러거든요, 제가 볼 때는. 근데 성향이나 이런 걸 보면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이분은 시끄러운 소리를 달고 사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의 자체는 되게 예의 바라요. 이분도 이 성격 때문에 마이너스 받는 부분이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이게 사회적으로 드러나지는 않고 자기 개인 생활을 하는데 가져야 될 것도 못 갖고, 왜? 그런 거 있잖아요. 현실에 좀 떨어진다는 거죠. 왜냐면 내가 현실감이 있다고 하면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는 그런 부분 있잖아요. 근데 그 부분, 이분은 그런 현실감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A가 바른 반면에 또 이분은 또 그런 게 있네요. 네.
그러면 혹시 뭐 어떻게 해야지 좀 그게 덜할지랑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 앞으로 혹시 뭔가 해가 될 만한 일이 일어날지.
근데요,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의 사주에 이 시끄러운 소리는 이 사람 사주 팔자에 있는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신병, 무병 이런 것처럼 있는 거라서 그 시끄러운 소리는 잦아들 것 같진 않아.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분은 이혼수는 있지만 이부종사는 아닌 것 같아요. 또 결혼을 한다는 거는 보이지 않아. 왜냐하면 이분 자체는 지금 결혼하신 남자분이 어떻게 보면 이분한테 결혼할 수 있게끔 구해준 거나 마찬가지야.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결혼운은 없는 사람인 거죠. 그리고 이분은 처음에 결혼에 관심이 별로 없었던 사람이야. 근데 내가 볼 때는 상대 남자 때문에 결혼을 이렇게 정 때문에 그런 거겠죠. 그런데 결혼에 의했지만 두 번 결혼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이 뭐 한 번 결혼해서 뒤어서 그건 아닙니다. 이분의 사주에 결혼운이 없습니다. 어떻게 보면 상대 남자 때문에 이분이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었던 거겠죠. 시끄러운 소리는 잦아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분은 그냥 50대도 그렇고 60대도 그렇고 계속 시끄러운 소리랑 이 집안의 자기 개인적인 복잡한 문제는 계속 연결되실 것 같아요. 아마 이 사람도 자기가 의아할걸요? <laughs> 이렇게 왜 자꾸 이런 자기만 이러는 것처럼 왜 나만 갖고 그래 이런 것처럼 이분은 그러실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원래 저희 같은 제자한테 많이 빌어야 되는 사람이에요.
이분이랑 성형이랑은 좀 합의가 잘 드나요?
반 정도 있습니다. 그나마 반은 있습니다. 근데 이분은 성형의 횟수가 많으면 안 됩니다. 반 정도 있다는 거는 이 횟수를 넘어가면 이분의 얼굴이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거나 아니면 내가 원했던 만약에 이만한 눈을 원해서 수술하면 그만한 눈이 안 되는 거지. 더 작아지거나 밉거나. 합은 그렇게 잘 된다고 볼 수는 없죠. 그냥 어떻게 보면 보통인 거죠.
네.
그래도 성형 때문에 얼굴은 많이 예뻐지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더 이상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이분은 예전에 가수 주얼리라는 그룹으로 활동하셨던 서인영 씨입니다.
네.
누군지 아세요?
<laughs>
사진 보여드릴게요.
어머, 이쁘다.
포동포동한 얼굴은 이제 지금 최근에 살이 찐 모습.
지금인가?
근데 선생님, 이분이 어쨌든 살이 쪘지만 다시 활동을 하기 위해 다이어트를 한다는 얘기가 있긴 해요.
네.
급격하게 뭐 살이 찌고 빠지고 이런 거로 인해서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혹시 그런 부분은?
근데 이분 자체가 건강이 탄탄해요. 이분은 운동으로 빼면 진짜 몸은 예뻐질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이 원하는 성형수술은 그렇게 합이 맞는 편은 아니에요. 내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이쁘잖아요.
외모를 가지셨는데
이 정도면 뭐 여기서 살만 빼면 이쁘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면 이쁠 것 같은데요.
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단군!